네, 커, 커, 커피 나왔습니다.
네.
네.
아, 뜨거.
아, 뜨, 뜨거. 보세요. 그,
저기요.
네네.
어, 그, <laughs> 아, 이거
네네.
잘못 나왔어요.
어, 저, 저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, 얼른 바꿔드릴게요.
아니, 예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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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 혹시 얼음 맥스시죠?
좋아요. 네.
여기 나왔습니다.
네. 어, 또 올게요.
아, 네.
네.
안녕히 가세요.
네.
See you!
뭐? 혹시 네? 이 하,
어? 이거 어떻게 아세요?
맞아요?
누, 누, 누구세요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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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어, 어, 맞아요. 오, 또 올게요. 몰라요? 아, 아, 또 올게요.
관리인 넘버 삼팔구칠오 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어 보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